안녕하세요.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출장 잘 다녀왔지. 근데 너 톤이 좀 차갑다. 설마 아직 화났어? 아, 그래. 자기 기분 안 좋을 거 알아서 내 일부러 말을 좀 조심해서 했는데, 아, 그래도 서운한 건 어쩔 수 없나 보구나. 아, 당연히 사진 같은 거 올리기가 좀 그렇지. 그건 너 신경 안 쓰게 하려고 했던 거야. 자기가 괜히 오해할까 봐. 아, 그래서 지금 말할게. 그냥 일적인 자리였고, 그냥 보고 듣고 정리하고 끝. 어? 호텔방도 층부터 달랐어. 아, 심지어 이동할 때도 계속 팀장님이랑 셋이 붙어 있었고. 아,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아, 나도 반대 입장이면 뭐 충분히 신경 쓰였을 것 같아. 아, 질투한다고 하면 내가 귀찮아할 줄 알았어? 아이, 귀찮긴 뭐가 귀찮아. 아, 너가 신경 쓰는 만큼, 아, 나도 진짜 너한테 잘하고 싶어. 어, 출장 가 있는 동안에도 너 생각 엄청 했어. 진짜로. 보고 싶은 것도 참고, 일 끝나면 바로 잘 준비하고 자고. 아, 괜히 복잡해질까봐 조심한 거라고. 아, 그치. 근데, 그래, 말 못해준 거 미안해. 너 그런 마음으로 있었을 거라는 거 내가 좀 생각을 못했다. 앞으로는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누구랑 있는지 다 말할게. 그리고 자기한테 진짜 불안하게 하는 행동 절대 안 하도록 할게.
이번에 용서해줘서 고마워. 아, 진짜 이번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너 불안하게 안 만들게. 아, 근데 자기야, 약속 하나만 해줄 수 있어? 그렇게 속상하면은 앞으로 혼자 생각하지 말고 바로 말해줘. 그래야지 내가 듣고 바로 풀어주는 거 알 수 있게. 혼자 그렇게 연락 끊고 그러지 말자. 응? 알겠지, 자기야? 우리 서로 한 발자국씩 좀 배려하면서 잘 만나보자, 진짜. 응? 약속. 어, 약속. 아니야. 자기랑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나니까 편해진 느낌인데? 어, 알았어. 꽉 안아줄게. 어? 왜 그래? 아, 이렇게 안으니까 설레? 아, 나도. 그럼 더 설레게 해줄게.